네, 여러분 오늘은 노새 두 마리 두 번째 시간을 시작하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요거 동영상 이전에 선생님이 노새 두 마리 퀴즈를 조금 내놨는데 여러분들이 소설을 끝까지 다 읽었으면 아마 제대로 답을 했겠죠. 근데 만약에 제대로 답을 하지 않으면 다시 과제를 반환시킬 거거든요. 그러니까 꼭 소설을 잘 읽고 어, 문제를 풀기를 바라고요. 만약에 그냥 장난으로 했거나 찍었으면 다시 돌아가서 다시 풀고 제출하세요. 왜냐면 그럼 또 선생님이 전화하고 반환하고 막 그렇게 해야 되니까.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소설을 다 읽었다고 믿고 이제 음, 우리가 본문을 좀 같이 보는 시간을 어, 가지도록 할게요. 교과서는 칠십칠 쪽입니다. 교과서 칠십칠 쪽부터 우리 소설이 이십칠 페이지 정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랑 중요한 부분만 보면서 어, 소설을 함께 읽어볼 건데요. 선생님이 여러분이랑 처음부터 끝까지 읽어주기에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또 어, 우리가 오프라인으로 얼굴을 보고 있는 상태가 아니라서 만약에 이렇게 줄줄 선생님이 글을 읽다가는 여러분들이 좀 음, 졸리고 재미가 없겠죠. 그래서 어, 중요한 부분만 짚을 거니까 여러분들은 스스로 책을 처음부터 끝까지 읽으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들어가기 전에 일단 제목을 먼저 볼게요. 제목은 노새 두 마리네요. 그러면 이전 시간에도 선생님이 얘기했던 거랑 마찬가지로 우리는 왜 노새가 두 마리일까? 왜? 왜냐면 아빠가 노새를 타고 다니는데 그럼 노새 한 마리잖아요. 근데 왜 노새는 두 마리일까? 라는 궁금증을 가지고 소설을 읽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소설은 선생님이 학습 목표가 어, 이때 과거의 삶이 반영된 작품을 오늘날의 삶에 비추어 감상할 수 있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그 과거의 삶인, 과거의 삶인 천구백칠십 년대 천구백칠십 년대 시대를 나타내는 어, 뭔가 그런 것들이 있을 거예요. 시대를 나타내주는 소재들. 그래서 시대를 나타내주는 소재를 한번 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보면서 책을 읽을 거고요. 이 소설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대체적으로 소설을 읽을 때에는 뭔가 시대 상황이 반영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시대를 나타내는 소재들 이런 걸 좀 집중해서 읽다 보면 음, 뭔가 이해가 더 빠르겠죠. 근데 우리는 지금 이미 알고 있으니까 이 소설은 천구백칠십 년대 어, 시대가 드러나 있다라고 알고 있으니까 일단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선생님 지난 시간에 우리 소설은 어떤 구성을 따르고 있다고 했어요? 요렇게 발단, 전개, 위기, 절정, 결말. 이 구조를 따르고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요, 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발단이고 여기까지가 전개고 라는 걸 같이 한번 체크를 하면서 읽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시작이니까 당연히 여기는 발단부터 시작하겠네요. 발단. 발단부터 한번 읽어봅시다. 그 골목은 몹시도 가팔랐대요. 그 골목은 몹시도 가팔랐다 라는 부분을 보면 일단 어, 골목이 나와요. 골목. 이 골목이 아빠와 노새가 연탄을 팔기 위해서 다니는 그 골목이겠죠. 그리고 여러분들은 이미 책을 읽었으니까 알겠지만 이 골목은 구 동네와 새 동네를 어, 나눠주는 구 동네와 신동네, 새 동네를 나눠주는 경계가 될 거예요. 아버지는 그 골목을 들어서기만 하면 미리 저만치 앞에서부터 마차를 세게 몰아가지고는 그 힘으로 하여 단숨에 올라가곤 했다. 여기 나오죠. 아빠는 마차를 끌고 있어요. 근데 지금은 말이 아니라 어, 노새가 끄는 마차를 다니고 있죠. 그래서 쭉 읽다 보면 여기 볼게요. 음, 물론 마차에 연탄을 많이 실었을 때와 적게 실었을 때에도 차이는 있었다 라는 거에서 이제 등장을 합니다. 아빠가 싣고 다니는 거, 노새가 싣고 다니는 건 연탄이에요. 그러면 아버지의 직업은 연탄 배달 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그러고 쭉쭉 보다 보면 아빠가 여기에서 이제 노새를 가지고 연탄을 배달하는 모습들이 나오는데 어, 가득 실으면 대충 오백 장에서 육백 장까지 실었는데 그래야지만 다소 신이 난대요, 아빠는. 어, 이백 장이나 삼백 장을 실으면 성에 안 찼대요. 근데 이게 많이 배달할수록 더 힘들잖아요. 근데 아빠는 힘들고 고되더라도 많이 배달하고 싶어요. 왜? 왜? 당연히 돈을 많이 버니까. 아빠는 가장이고 어, 글을 읽다 보면 가족들도 굉장히 많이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아버지는 힘들고 고되더라도 연탄을 많이 배달하고 싶어 한다라는 게 칠십칠 페이지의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럼 또 뒤로 넘어가 볼게요. 칠십팔 쪽.
우리 동네는 변두리였대요. 우리 동네는 변두리. 이거는 뭐 중심지는 아니고 좀 옆에 치우쳐져 있는 동네다라는 거죠. 근데 여기에 이제 시대적 배경이 또 나오고 있습니다. 이, 삼 년 전부터는 아직도 많은 빈터의 집터가 다져졌고 하나둘 문화주택이 들어섰대요. 이제는 제법 그럴싸한 동네 꼴이 잡혀갔대요. 원래부터 있었던 허름한 집과 새로 생긴 집들과는 골목 하나를 경계로 그물 긋듯 나누어져 있었는데 먼 데서 보면 제법 그럴싸한 동네로 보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들어와 보면 어, 지저분한 헌 동네가 널려 있지만 멀리서 보면 이 층 슬래브 집들에 가려서 판잣집이 보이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잠깐 나눠볼게요. 지저분한 헌 동네는 판잣집 같은 거죠. 근데 새롭게 들어선 건 이 층 슬래브 집들, 뭐 요런 건 되게 신흥부락 으로만 보였다는 거예요. 뭐 새롭게 어 되게 어 부유해 보이는 그런 새로운 동네라는 거죠. 그래서 밑에 그림을 보면 이게 이제 구동네일 것 아니에요. 얘가 이제 판잣집이고 얘는 판잣집. 구동네죠. 근데 옆에 넘어가 보면 여기 이 그림, 요거는 이 층 슬래브집. 슬래브라는 건 밑에 설명에도 나와 있지만 그냥 무슨 어, 지붕 같은 거를 콘크리트로 만들었다는 건가 봐요. 그래서 얘는 새 동네의 모습을 가지고 있고, 이제 우리는 구동네와 새 동네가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좀 봐볼게요. 구동네랑 새 동네의 차이. 이건 여러 가지 부분에서 차이를 보여요. 뭐 여러분들이 소설을 다 읽었으니까 알 수 있었겠지만 겉으로 보이는 외관도 차이가 나고 사람들의 생활 환경도 차이가 나고 아이들의 태도도 차이가 나고 노새를 보고 어떻게 느끼는지도 차이가 나요. 그래서 우리는 요 포인트들을 음, 좀 보면서 소설을 다시 읽어볼게요. 동네가 이렇게 바뀌자 그것을 가장 좋아한 사람 중에 한 명은 아버지래요. 왜냐하면 바로 이, 어, 내용이 나옵니다. 헌 동네에서는 그전에는 동네 사람들이 연탄을 두 서너 장, 많아야 이, 삼십 장만 사가서 아버지의 일거리가 적었어요. 근데 먼 걸음을 하지 않아도 되죠. 왜냐면 어, 새로운 집에서는 연탄을 한번 들여놓았다 하면 몇 달씩 떼니까 자주 주문을 하지 않아서 다른 동네까지 갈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많이 많이 주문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는 아버지가 새 동네를 좋아한 이유가 나와요. 아버지는 새 동네를 좋아한. 그러니까 요약하자면 어, 옛날에 구동네는 조금씩 시켰기 때문에 돈을 벌려면 여러 군데를 돌아다녀야 했는데 어, 이번에 동네는 많이 많이 연탄을 주문하니까 여기에서만 하는 게 아니라 어, 다른 동네까지 넘어갈 시간적 여유가 있었다는 거죠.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어, 시대가 바뀌면서 뭔가 변화가 있었을 텐데 그 변화가 나오는 부분이 이제 나와요. 마트에서는 슈퍼 슈퍼 슈퍼에서는 무슨 변화가 있었냐면 여기 보면 환타, 미린다 하는 음료수병 그리고 퍼머스트 아이스크림도 있었대요. 선생님이 찾아봤더니 퍼머스트 아이스크림은 빙그레 아시죠, 여러분? 지금 빙그레라는 그 아이스크림이 예전에 미국의 퍼머스트사라는 어떤 기업이랑 손을 잡고 아이스크림을 출시를 했었나 봐요. 그래서 뭐 되게 유명한 그냥 아이스크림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 그다음에 이제 귤 상자. 귤 상자라는 말은 옛날에는 막 귤을 많이 먹지도 못했을 거고 많이 먹더라도 약간 귤을, 귤을 이렇게 하나 두 개 이렇게 개별로 샀을 텐데 이제는 상자를 살 만큼 사람들의 이런 어, 재정 상황이 좋아진 어, 걸 표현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우유 배달부. 옛날에는 이렇게 맨날 맨날 우유를 먹을 수 없는 어, 상황이었겠죠. 그 다음에 신문 배달부. 그 다음에 shoe shine boy. 이거는 신발 닦아주는 그 아이들이라는 뜻인가 봐요. 그래서 음, 요런 상황으로 봤을 때 뭔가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 그 밑에도 청소부들이 옛날에는 근처에 차를 대놓고 올 테면 오고 말 테면 말라는 식으로 했는데 이제 골목 안에까지 차를 들이대고 쓰레기를 퍼갔다는 거는 뭔가 쓰레기도 되게 많이 나오는 거라는 거죠. 많이 먹고 하니까. 그래서 여기를 보면 이제 음, 변화, 변화, 변화. 변화가 많이 일어남. 어, 어디에서? 구동네에서 신동네로 어, 뭔가 동네가 새롭게 생겼기 때문에 그쪽 사람들은 어, 경제적 상태가 좋았기 때문에 신동네가 생기면서 이런 다양한 변화들이 어, 생긴 거죠. 왜냐면 여기는 생활 수준이 음, 나아져서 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또 팔십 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팔십 쪽. 이제 발단에서 동네의 모습을 좀 소개를 해줬고요. 이제 이 부분부터는 전개입니다. 전개. 뭔가 사건을 소개하고 뭐 이러는 것들이 나오겠죠. 자, 그러나 동네의 모습이 이처럼 달라지기는 했어도 구동네와 새동네 사람들이 서로 어울리는 법은 없었대요. 왜 친하게 지내지는 않았다는 뜻입니다. 음, 쭉 읽다 보면 어, 그런 가운데에서도 우리 노새는 온 동네 사람들의 눈길을 모으고 짤랑짤랑 이 골목 저 골목을 헤집고 다녔어요. 근데 아니 그것은 새 동네 쪽에서 더 그랬대요. 왜냐면 이제 노새를 대하는 태도가 나와요. 노새를 대하는 대하는 구동네 신동네 사람들의 이제 어, 차이가 나옵니다. 그래서 어, 원래 우리 동네, 원래 우리 동네에서는 노새를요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았어요. 그러면서 노새가 짐을 부리는 골목 한쪽에 오줌을 갈기기라도 하면 이제 막 뭐라고 뭐라고 막 하면서 노새를 좀 되게 어, 하대하는 그런 느낌이었죠. 하지만 새 동네에서는요, 음, 여간해서 말을 잘 안 하는 아줌마들도 노새를 보면서 미소를 지으면서 아 귀여워 이렇게 말하고 어머 지금도 있었네 이렇게 말하면서 뭔가 이 우리 노새를요 신기해하고 그리고 뭔가 음, 긍정적으로 이렇게 대해주니까 그러면 당연히 나는 어, 노새를 잘 대해주는 신동네, 새 동네 사람들을 어, 좋아해 안 좋아해? 당연히 좋아하겠죠. 뭔가 관심을 보이니까. 근데 이 사람들은 왜 이렇게 노새한테 관심을 가졌어요? 당연히 뭐 지금까지 잘 못 보던 거니까. 그래서 뭐 관심 가졌겠죠. 여기 그림을 보면 어, 사람들이 새 동네 사람들이 노새를 되게 관심 있게 바라보는 걸 볼 수가 있지요. 자, 넘어가 볼게요. <clears throat> 그러면 여기 쭉 그 내용이 나오고 밑에 더 추가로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노새를 보고 좋아하는 것은 새 동네 아이들이었대요. 그러니까 뭔가 구동네 애들이랑은 반대되는 그런 반응을 보이고 있죠. 그럼 애들이 이렇게 관심을 가져주니까 아이들이 이러면 나는 나의 시커먼 몰골도 생각하지 않고 어깨가 으쓱해졌대요. 근데 얘 주인공인 나는 왜 시커매? 왜 시커매? 연탄 배달하니까. 그치?
<coughs> 연탄 배달 때문에 시커매졌겠죠. 그리고 아빠도 그랬대요. 아빠도 뭔가 좀 의식해서 이랴 이랴 이렇게 하면서 고삐를 끌기도 하고 뭐 그랬다는 겁니다. 그래서 밑에 보면 나는 사실 새 동네 아이들을 그리 좋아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이유. 걔네들은 집 안에서 무엇 하는지 도무지 밖에 나오는 일도 드물었고 나온다 해도 지네끼리만 어울렸기 때문에 뭔가 처음에는 부정적인 마음이 컸다는 거죠. 우리 노새를 신기하게 바라봐 주니까 좋긴 하지만 뭔가 노는데도 안 껴주고 자기네들끼리만 막 그렇게 하니까 조금 별로였대요. 그러니까 옛날에 구동네 아이들은 어떻게 노냐면 맨날 학교 가는 시간만 빼고는 밖에서 놀고 놀아도 싸움질, 욕질 막 이렇게 하면서 이제 논다는 거예요. 근데 새 동네 아이들은 뭔가 텃세를 부리지는 않아. 뭐 너네 이렇게 차별해 막 이렇게 말하지는 않지만 뭔가 어 되게 친하게 지낼 수 없는 그런 느낌이 있었다는 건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이럴 때만 좋아. 언제냐면 음 애들이 우리 노새 보고 놀라거나 칭찬할 때만 새 동네 애들이 좋고, 왜냐면 구동네 애들은 어떻게 했냐면 노새만 보면 엉덩이 치고 코전등 때리고 막 이렇게 했기 때문에 나는 노새를 대하는 태도를 봤을 때는 어 지금 원래 우리 동네 애들보다 새로운 애들이 더 나았다라는 거죠. <clears throat> 근데 이제 갑자기 여기에서 여기에서 설명이 하나 나와요. 무슨 설명이 나오냐면 우리 집에 노새가 들어온 것은 이 년 전이었다라고 하면서 우리 집에 노새가 들어온 날 그 즈음해서 뭔가 사연이 나오죠. 노새가 오게 된 사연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쭉쭉 나오는데 어, 여러분들이 좀 자세히 읽어보시고 우리는 또 뒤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팔십사 쪽입니다. 얘들아 잘 따라오고 있나요? 아이, 정말 소설이 길어서 힘드시죠? 잘 한번 해봅시다. 노새는 처음에 어떻게 생겼냐면 비리비리한 게 약하게만 보였어요. 그리고 원래 우리는 말 키웠었잖아. 말로 이렇게 일했는데 노새로 바뀌니까 뭔가 좀 마음에 안 드는 부분도 처음에는 있었겠죠. 근데 이 주인공은요, 노새를 이렇게 생각해요. 가엽게 뭔가 어, 연민의 감정을 가지고 봐요. 그 이유는 원래 회색빛이었는데 우리 집에 온 뒤로는 연탄재가 묻어서 검은빛으로 변해갔어요. 그러면 나는 어떻게 했냐면 정성스럽게 털을 닦아주고 막 이랬어요. 그러면 나랑 노새는 지금 사이가 어때요? 가깝죠. 사, 사이가 되게 가깝고 나랑 노새는 좀 정이 들고 있어요. 음.
노새에게 정이 들어가는 나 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어, 노새도 이거를 모르는 건 아니에요. 노새도 내 그런 정성을 짐작은 하는지 멍청이 서 있다가도 내가 가까이 가면 고개를 위아래로 흔들어 아는 체를 했어요. 그러면 서로 노새도 노새도 뭔가 나에게 이런 마음을 느끼고 있겠죠. 근데 여기 포인트가 나옵니다, 여러분. 그랬는데 그 노새가 오늘은 우리 집에 없다. 충격. 드디어 사건이 시작돼요. 사건. 노새 없어졌으니까 이제 위기가 여기서부터 나옵니다. 위기. <clears throat> 노새가 갑자기 달아난 건 어저께의 일이었대요. 그래서 어제 무슨 사연이 있었냐면 쭉 내려가 보면 음, 여기 아버지는 연탄 사백 장을 싣고 새 동네로 들어가는 가파른 골목길을 들어서고 있었어요. 근데 얘기의 앞뒤가 조금 바뀌었지만 뭔가 아빠는 연탄 이렇게 이렇게 가져왔다라는 거고, 이, 이 부분은 뭐 아빠에 대한 약간의 존경심, 우리 아빠는 길도 잘 알아 막 이렇게 하는 얘기가 그냥 갑자기 나오고, 일단 지금은 노새를 데리고 아빠가 연탄 사백 장을 싣고, 많게도 실었다 그치? 사백 장을 싣고 새 동네로 들어가는 가파른 골목길을 들어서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또 넘어가 봅시다. 가파른 골목길 어귀에 이르자 아버지는 미리 노새 고삐를 낚아잡고 한달음에 올라갈 채비를 했어요. 왜냐면 여기 올라가는 거 힘드니까 이제 아빠도 아니까 자 가보자 하고 이제 준비를 어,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쭉 봐봐. 뭔가 어려워 어려워. 계속 다른 때 같아서는 잘 가는 건데 중턱에서 걸리고 말았어요. 그래서 아버지는 어 하는 눈치더니 힘껏 당겼어요. 그리고 힘줄이 돋았다는 건 힘을 열심히 쓰고 있어요. 얼굴도 빨개졌어요. 나는 얼른 달라붙어서 죽어라고 밀었어요. 근데 길바닥에는 살얼음이 있었어요. 왜냐면 시간적 배경이 지금 겨울이거든요. 노새는 앞뒷발을 딱딱 소리를 낼 만큼 힘껏 땅을 밀었지만 뭔가 살얼음 위에는 노새 발자국만 긁힐 뿐 조금도 올라가지 않았어요. 그래서 사실 밀려 내려가지 않고 제자리에 버티고 선 것만으로도 다행이었죠. 근데 포인트! 사람들이 몇 명 지나갔으나 모두 쳐다보기만 할 뿐 아무도 달라붙지는 않았어요. 이거는 아, 너무해. 도와주지도 않고 이건 인정이 메말랐어요. 인정이 메마른 음, 메마른 도시 사람들. 안 도와준다는 거야. 너무 나쁘지? 그전에도 그랬대요. 아, 정말. 사람들은 도와주고 싶은 생각 났다가도 연탄 마차인 걸 알면 손을 내밀지 못했어요. 왜냐면 뭔가 옷을 모두 망치고 뭐 이러니까 옷을 망치면서까지 친절을 베풀 사람은 없다고 나는 생각해요. 음, 경험에서 나오는 거겠죠. 그건 그렇고 그런 시간에도 마차는 자꾸 밀려 내려오고 있었어요. 돌을 개려고 했지만 돌도 없었고요. 나까지 손을 놓으면 밀려 내려올 것 같아서 손을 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아버지는 원래는 그러지 않았는데, 원래는 이렇게 노새를 막 다룬 적은 없었는데 사정없이 노새에게 매질을 했어요. 어, 노새 불쌍해. 그쵸? 우리 노새는요, 눈을 뒤집어 까다시피 하며 바득바득 아, 바득바득 악을 썼으나 이미 망했다는 거지. 그때였다. 노새가 발에서 잠깐 힘을 빼는가 싶더니 마차가 아래쪽으로 흘러내려 버렸어요. 그래서 결론, 노새가 꼬꾸라지고 연탄더미가 대그르르 무너졌죠. 아버지는 밀려 내려가는 마차를 따라서 몇 발짝 뒷걸음질 치다가 물구나무 서는 꼴로 나자빠졌어요. 넘어가 봅시다. 나는 얼른 한 옆으로 비켜섰기 때문에 아무 일도 없었는데 정작 일은 그 다음에 벌어지고 말았어요. 봐봐, 여기가 또 중요하죠. 마차에 질질 끌려가던 노새가 마차가 내박혀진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더니 뒤도 안 돌아보고 냅다 뛰기 시작한 것이다. 노새 도망. 노새야, 가버렸구나. 노새 도망갔어요. 정확히 말하면 벌떡 일어섰다가 순간적으로 아버지와 내가 있는 쪽을 힐끔 쳐다보고는, 이게 또 중요하네 얘들아. 노새가 그냥 뛴 것도 아니고 뭔가 아련하게 아버지와 내가 있는 쪽을 한번 쳐다보고는 이렇게 도망가 버렸어요. 여기 그림 나와 있죠? 노새가 도망가고 나랑 아버지는 노새를 이렇게 또 보고 있어요. 어, 내 노새, 아빠 절망. 아버지는 넘어진 채 경, 그 경황에도 경황 없지만 뛰어가는 노새를 쳐다보더니 얼굴이 새하얘, 하얘졌어요. 그러나 망설임도 그때뿐 아버지는 일어서자 딴 사람이 되어 빠른 걸음으로 노새를 뒤쫓았죠. 어떻게 노새를 찾을 수 있을까? 어, 내 노새 하면서 지금 막 이제 찾고 있어요. 자, 그럼 얘들아, 오늘은 여기까지만 해야겠다. 이거 오늘 끝까지 못하겠다. 그치? 그래서 우리 어, 오늘은 팔십칠 쪽까지만 할게요. 노새 도망간 요때까지. 노새 도망까지.
어, to be continue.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 하는 학습 활동을 이제 과제로 내줄 건데요. 여러분들이 정리 잘 하시고 어, 올려주세요. 그래야지 선생님이 또 잘 보고 여러분이 잘 한 친구들 뽑아서 스티커도 주고 뭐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과연 이 도망간 노새는 어떻게 되었는지 또 뒷부분도 꼼꼼하게 읽어서 우리 다음 시간에는 여기 뒤에부터 정리하도록 합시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